정당별로 이번 주에 공천 신청 접수를 마감합니다. 현역과 신진 세력의 신경전이 치열합니다. 강풍 속에 추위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여객선 운항은 통제됐고 내일은 영하권의 날씨가 예보됐습니다. 10년 넘게 공사가 중단된 대학 건물이 애물단지가 되고 있습니다. 손도 못 쓰는 상황입니다. 고흥군이 드론 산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기술 개발 전문 인력 육성과 장비 생산까지 집약할 계획입니다. 행복한 주말 휴일 보내셨습니까? 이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4.13 총선을 앞두고 각 정당들의 공천 신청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후보들 간의 경쟁은 물론이고 정당 간의 경쟁에도 불이 붙기 시작할 텐데 특히 호남에서는 공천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민심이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근수 기자입니다.
광주 전남에서 새누리당이나 정의당의 경우는 공천장을 받기 위해서 후보들이 경쟁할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당 후보들은 당선은 둘째치고 공천을 받는 게 1차 전쟁입니다. 더욱이 야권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호남의 민심부터 잡아야 하는 두 정당으로선 공천 과정에서 혁신 경쟁이 불가피합니다.
양쪽 정당 모두 기존의 현역 의원 내지 준현역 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 문제가 해결되어야만이 새로운 인물들에 대한 공천 문제에 대한 논의가 시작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선 관심을 끄는 게 현역 물갈이 여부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현역 의원의 40-50%를 물갈이해야 한다는 공천관리위원장의 발언이 나왔습니다. 국민의당은 선거 전략상 필요한 경우에 전략공천을 할 수 있도록 했는데 광주 전남 현역 의원들의 물갈이를 염두에 둔 포석으로 해석됩니다. 영입 인사들의 호남 공천 여부도 관심사입니다. 더민주 영입 1호인 양향자 비대위원, 국민의당 영입 1호인 송기석 예비후보 등이 어떤 선거구에 출마할지, 또 인물혁신의 선봉장 역할을 해낼지도 주목됩니다. 결국 공천 혁신의 잣대가 될 현역 교체율과 영입 인사들의 인물 경쟁에서 양당의 승패가 갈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공천 과정이 매끄럽지 않은 정당은 자중지란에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MBC 뉴스 윤문수입니다.
각 정당들의 공천 신청 접수가 이번 주 안에 대부분 마무리됩니다. 새누리당은 모레 공천 신청을 마감하고 더불어민주당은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총선 출마 예정자들의 공천 신청을 받습니다. 또 국민의당은 오는 19일까지 후보를 공모하고 정의당은 내일부터 후보 선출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각 정당들은 공천 신청이 마무리되면 자격심사와 경선 등 정해진 공천 규칙에 따라 후보를 결정할 방침인데 다음 달 초쯤에는 총선 대진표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국민의당 천정배 공동대표와 광주 지역 현역 국회의원들이 같은 날 같은 예비후보들 1시간 반의 시차를 두고 따로 만났습니다. 천정배 공동대표는 광주 지역 예비후보들과 간담회를 가진 자리에서 호남 정치를 살릴 수 있는 인물을 공천하는 것이 대원칙이라고 전제한 뒤에 현역 국회의원들은 예비후보와 경쟁하기 전에 의정활동에 대한 유권자들의 평가부터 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국민의당 현역 국회의원들은 예비후보들과의 함께한 토론회에서 공정한 경쟁이 곧 공천 혁신이라며 현역에 대한 불이익을 경계했습니다. 시민단체가 의정활동에 낙제점을 준 19대 국회의원 35명 중 광주 전남 의원은 3명이 포함됐습니다. 세금 바로쓰기 납세자 운동과 참여연대 의정감시센터에 따르면 새누리당 이정현, 국민의당 권은희, 무소속 박지원 의원이 본회의와 상임위 출석, 법안 대표 발의 분야에서 모두 200위 밖 순위에 머물렀습니다. 납세자 운동 등은 국회의원의 기본 책무인 출석과 입법 활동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며 19대 국회의원 의정활동을 전수조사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서남해상에 강풍과 풍랑특보가 내려지면서 여객선 운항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목포에서 제주도, 가거도로 가는 여객선 운항이 통제되는 등 23개 항로 44척의 여객선의 발이 묶였고 여수와 완도 등 남해상도 여객선 운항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현재 흑산도와 홍도에는 강풍 경보가, 목포와 완도 등 10개 시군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졌으며 서해 남부 전 해상에는 풍랑경보가 발효됐습니다. 공사가 중단된 대학 건물이 십수년 동안 방치돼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 전 나래항공대 부지인데 소유자가 수차례 바뀌면서 이제는 손도 쓸 수 없는 지경입니다. 문현철 기자입니다.
장흥 자울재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자리한 옛 나래항공대 부지. 골조만 올라간 대학 본관과 두 동의 임대아파트 건물이 덩그러니 서 있습니다. 캠퍼스 자리에는 잡초만 무성하게 자라고 각종 공사 자재들이 나뒹굴고 있습니다. 학교 법인 부도로 지난 2002년 공사가 중단된 뒤 방치되면서 지역의 대표적인 흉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장흥군도 답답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항공대에 대한 소유권이 얽히고 설켜 있어 이렇다 할 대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차례 경매를 거치면서 필지마다 소유자가 다르고 짓다만 건물은 손도 댈 수 없을 정도로 채권 관계가 복잡합니다. 이 때문에 인수를 하려는 임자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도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지금 딱히 좋은 방법이 없어가지고 현재 진척 없이 그대로 지금 중단된 상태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더욱이 부지가 학교 시설로 묶여 있어 다른 용도로 활용하는데도 걸림돌입니다. 사유지라서 자치단체가 선뜻 나서기도 힘든 실정. 방치된 대학 부지가 산속인데다 관리마저 부실해 범죄와 안전사고 등 2차 피해마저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드론 산업을 육성하기로 한 고흥군이 구체적인 전략 수립에 나섰습니다. 이를 위해 연구 생산부터 인력 양성까지 한 번에 이루어지는 원스톱 체계가 구축됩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각종 성능 시험 설비를 갖춘 항공센터와 상시 비행이 가능한 간척지. 잘 갖춰진 우주항공 인프라는 고흥군이 드론 산업에 뛰어들게 된 결정적 이유가 됐습니다.
고흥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그런 공역에 대한 좀 자율성도 넓고요. 얼마나 기술적인 효과를 많이 낼 수 있는지를 충분히 테스트할 수 있는.
지난해 고흥군이 드론 시범 사업지구에 포함된 데 이어 전남 지역 전략사업에 드론 산업이 선정되면서 미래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겠다는 계획도 조금씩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건 사업비 2천억 원 규모의 드론랜드 조성. 창업, 기술지원센터 등 드론 제조, 연구개발을 뒷받침할 각종 시설은 물론 드론 기술학교와 전시박물관, 국제경기장 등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교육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여기에 표준화된 장비 개발, 드론 관제 상황실 구축 등도 드론랜드 조성 사업의 한 축입니다. 고흥군은 관련 기업들과 업무 협약을 맺고 공장 신축 등에 대한 구체적인 협의에 들어가는 한편 세부적인 육성 계획을 수립한 뒤 본격적인 사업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3월 달에 종합계획이 완성되면 기재부 심의를 통과 승인을 받고 체계적으로 추진할 것 같습니다.
한편 부산이 해양 분야에 특화된 드론 개발에 나서는 등 다른 지역도 드론 산업 육성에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어 경쟁력 있고 차별화된 정책이 성공적인 신산업 육성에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의 예산 대비 지방채 채무 비율이 전국 최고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부에 따르면 지난해까지 전라남도 교육청에 쌓인 지방채 채무 총액은 6,938억 원으로 2015년 최종 예산 3조 3천억여 원의 20.4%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국 시도교육청의 지난해 평균 지방채 채무 비율 18.2%보다 높고 교육청별로는 세종시와 경기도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것입니다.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했지만 피해가 없을 경우 보험료 일부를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국민의당 김승남 의원에 따르면 농림축산식품부는 올해부터 벼를 대상으로 재해가 없으면 보험료 일부를 농가에 돌려주는 무사고 보험료 환급 보장 특약을 도입했으며 앞으로 대상 품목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재 농작물 재해보험은 1년 단위의 소멸성 보험으로 그동안 농가의 부담을 덜기 위해 사고 없이 보험 기간이 만료된 경우 일부 보험료를 환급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경제 위기 속에 농업과 농촌으로 실업 문제를 완화해야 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설립 이후 5년 생존 사업체는 도시가 45.1%였지만 농촌은 56.9%에 이르고 노동 집약적이긴 하지만 1인당 일자리도 농촌은 0.66개로 0.45개의 도시보다 높습니다. 연구원은 농업의 미래 성장을 견인할 6차 산업 경영체나 전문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마케팅과 가공, 홍보, 정보화 분야 일자리 연계를 적극 지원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